중고 차. 저희 학교 동아리 선배의 친구분의 어머니께서 겪으신 일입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운전면허를 따신 지 이틀째 자동차를 한 대 살까 고민 중이셨는데 마침 지인 중 한 분께서 타지 않는 자동차를 주시겠다고 했답니다.
이게 바로 그 자동차예요?
아는 사람이 가져온 자동차는 흰색의 중고 소나타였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썼죠. 중고긴 하지만 몇 년은 더 탈 수 있답니다. 사실 원래 주인이 내 친척인데 조금 사연이 있어서 저한테 줬거든요. 하지만 저한테는 이미 차도 있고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저녁, 평소에 성미도 급했던 어머니께선 차를 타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혼자 타고 가는 건 싫었기에 옆집 사시는 아주머니와 함께 드라이브를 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께서는 아직 운전에 서투르셨기 때문에 사람이 한산한 도로를 골라 드라이브를 하고 계셨는데 날이 저물어 점점 어두워지자 차를 유턴시켜 집으로 돌아오고 계셨을 때였습니다. 어머니께서 창문을 열기 위해 버튼을 눌렀는데 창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몇 번이고 눌러보았지만 창문은 열리지 않았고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껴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브레이크조차 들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어머니께선 옆집 아주머니에게 차가 이상하다는 말을 하기 위해 조수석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정말 놀랍게도 조수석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창문을 열기 전까지는 계셨는데 말입니다. 구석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옆집 아주머니는커녕 조수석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창문을 열려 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말입니다.
어머니께서 차에서 빨리 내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여전히 브레이크는 들지 않았고 당황한 채로 계속 운전을 하고 있는데 조수석에서 왠지 모를 시선이 느껴지셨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조수석을 보셨을 때는 피투성이의 여자가 자신을 무표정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너무 무서워서 옆자리를 보려고 하지도 않은 채 앞만 보고 운전을 계속하셨고 몇 분이 지났을까 옆으로 슬그머니 바라보니 조수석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어머니께선 마음을 가다듬고 옆집 아주머니를 찾아서 빨리 돌아가야겠다는 생각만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쾅쾅거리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어머니께선 소리나는 곳을 바라보셨는데 당시 어머니께서는 정말 소리도 지를 수 없을 정도의 공포를 느끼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조수석 밖의 창문으로 피투성이의 손바닥이 창문을 쾅쾅 두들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열어줘, 살려줘, 열어줘, 살려줘.
라는 두 마디를 반복해서 말하면서 계속해서 두들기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의 목소리는 점점 격해졌고 두들기는 소리도 점점 빨라졌다고 합니다.
열어줘, 살려줘, 살려줘, 열어줘, 열어줘, 살려줘.
이윽고 어머니께서 자신도 모르게 핸들을 꺾어버려 전봇대를 들이박으셨고 그리고 잠시 정신을 잃으셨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어머니께서는 크게 다치진 않으셨고 정신이 들었을 때는 방금 전까지 없었던 옆집 아주머니가 조수석에 앉아 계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옆집 아주머니께서 어머니보다 더 겁에 질린 모습이셨다고 합니다.
온몸에 공포로 잠식당한 채 벌벌 떨고 계셨는데 아주머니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어머니께서 겪으신 이야기보다 더 오싹한 것이었습니다.
영식 엄마, 어디 갔었어요? 계속 거기 있었던 거예요? 분명히 거기 있었어요? 방금 영식 엄마는 온데간데 없이 운전대가 움직이고 브레이크랑 창문 여는 손잡이만 미친 듯이 움직였어. 그리고 피투성이 여자가 창문 밖에서 계속 나를 보고 살려달라고. <laughs>
어머니께서 옆에 아주머니께서 사라진 것과 귀신을 체험했다면 아주머니는 어머니께서 사라지고 귀신을 체험한 것이죠. 결국 어머니는 그 차를 폐기하셨고 정신과 치료까지 받으셨다고 합니다.